본인의 선택을 받는다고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는 게 아니죠. 당대표 선거는 당심이 80% 반영됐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수치가 보여주지 않습니까? 반영 비율이 50대 50만 됐다 하더라도 장동혁 대표가 되지 않았거든요.
예.
그리고 전한길 씨께서 하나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 국회의원 선거나 지방선거나 대통령 선거에서 이기려면 중도의 마음을 얻지 못하고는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전한길 씨의 마음을 얻어야 공천 받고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우리가 가정을 해줍시다. 그 사람들은 선거 나가면 다 떨어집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예. 장동혁 대표가 전한길 씨에 대해서 외곽에서 의병 활동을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한 자리라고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의병이라고 좀 치켜 세우면서도 역할 자체는 좀 선을 긋는다 이런 발언으로도 해석이 되는데 의원님 보셨을 때 이제 장 대표와 전한길 씨의 관계는 좀 어떻게 좀 설정하려는 걸로 보이시나요?
그래 참 이게 어려운 게 지금 전한길 씨가 지금 발언이라든지 그런 태도들이 좀 선을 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 네.
많이 있는데 분명한 것은 장동혁 대표가 이번에 선거에서 전한길 씨의 좀 지원을 받아서 당선된 그 부분은 부인하기 어려울 거예요.
예.
우리가 보통 보면 선거 때 도움을 많이 준 분들에 대한 그 청구서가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한길 씨와의 관계는 어느 정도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다만 이제 전한길 씨가 우리 당의 중심으로 들어왔을 때 있을 그 파급이라든지 그런 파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서로가 지금 함께 공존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전한길 씨 같은 경우도 지금 당장 국민들의 여론에 역행하는 또는 어떻게 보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좀 분란을 일으키는 듯한 행동을 했을 때 어렵게 탄생시킨 장동혁 체제를 어떻게 보면 좀 가는 길을 험난하게 만드는 일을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도 공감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우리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의병이라는 역할에 대한 그런 역할을 분명히 인정함으로 하는 것으로 전한길 씨의 그런 입장을 세우고 또 그렇지만 관군으로 들어오는 부분에 대해서만큼 관군은 관군의 역할을 할 역할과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흔들지는 않겠다는 원칙을 세움으로 인해서 일단은 어느 정도 선을 잘 정리해가는 상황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형태로 가는 부분들이 좀 일정 부분 시간은 지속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네, 네. 예.
예.
네, 그런데 전한길 씨가 이제 자신에게 뭐 인사나 공천 청탁에 들어온다고 또 얘기를 했고 뭐 자신을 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등 어떻게 보면 여전히 본인의 좀 영향력을 과시하는 듯한 발언들이 있는데 궁금한 점이 이제 전한길 씨의 그런 목적, 그러니까 최종적인 목적은 좀 무엇일까요, 이게?
지금 발언이 좀 선을 많이 넘고 있죠, 그죠?
예.
본인의 그 선택을 받는다고 대통령이 되고 국회의원이 되는 게 아니죠.
네.
예. 당대표 선거는 당심이 80% 반영됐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수치가 보여주지 않습니까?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반영 비율이 50대 50만 됐다 하더라도 장동혁 대표가 되지 않았거든요.
예.
예. 그리고 전한길 씨께서 하나 말씀을 지금 이렇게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 우리가 국회의원 선거나 지방선거나 대통령 선거에서 이기려면 중도의 마음을 얻지 못하고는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그런데 본인에게 인정받고 공천돼서 선거에서는 다 떨어지는데요. 그러면 만약에 그 말을 그대로 인정해서 좋습니다.
예.
뭐 가정을 해봅시다. 전한길 씨의 말을 100% 인정해줘서 전한길 씨의 마음을 얻어야 공천받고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우리가 가정을 해줍시다. 그 사람들은 선거 나가면 다 떨어집니다. 예, 그게 현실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 당 안에서 영향력 행사하고 그렇게 하는데 정권은 다 이재명 정권, 민주당 정권이 앞으로 10년, 20년 계속 정치를 할 수 있다. 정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면 우리 보수는 이제는 괴멸 수준으로 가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런 발언들이 국민들에게 굉장히 좀 거슬리는 발언들이잖아요.
네.
그죠? 이 당의 시스템이라든지 어떤 당의 그런 어떤 조직이나 이런 것들 다 무시돼 버리고 지금 전한길 씨의 말 한마디에 의해서 우리가 정말 그렇게 휘둘 수밖에 없는 당이라면 지금까지 이렇게 대한민국 역사를 이끌어왔던 보수정당의 이 품격과 이 자존심은 도대체 뭐가 되는 겁니까?
네.
이게 대해서 개탄하는 분들도 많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100번 양보해서 전한길 씨가 당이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다면 본인도 발언 수위를 좀 낮추시고 당이 가야 될 미래도 생각하셔야죠.
네.
계속 한동훈만 안 된다, 한동훈은 안 된다 이렇게 해갖고 우리 당이 어떻게 될 것인지 미래에.
네.
예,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네. 새 지도부 내에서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면회를 놓고도 좀 여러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장 대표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좀 면회를 갈 것처럼 이제 의사를 표했다가도 속도 조절을 좀 나선 모양새고, 반대로 김민수 최고위원이 또 이런 분위기에 개의치 않고 면회를 좀 신청한다고 했는데, 의원님 보셨을 때는 면회는 좀, 예, 어떻게 보시나요?
면회를 좀 장 대표께서 면회를 가는 것을 굉장히 좀 지금 신중하게 생각하고 계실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게 분명히 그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적인 예의로 간다는 느낌, 도리로 간다는 의미를 밝혔지만 만약에 이제 면회를 가게 된다면 국민들이 바라볼 때는 지금까지 중도를 향한 어떤 여러 가지 방향을 막 설정하다가 인사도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본인의 스탠스, 말의 어떤 수위나 이런 것들도 조금 이렇게 이제 담으면서 통합과 중도를 이렇게 향해서 가는 느낌으로 보이다가 만약에 면회를 가버렸다.
네. 네.
자, 그럼 국민들이 언론 어떻게 평가합니까? 아, 인간적인 도리를 했구나 이렇게 평가 안 하거든요.
네.
윤 의견이라 생각하지 않겠어요?
예.
그리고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은 지금 재판 중이고 또 김건희 여사까지 지금 구속 기소가 된 상황입니다.
네.
그 혐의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대통령의 면회를 가게 됐을 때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이끌어가면서 뭔가 좀 쇄신의 방향도 생각하는 듯 했다가 그 하나의 모습으로 다 도로아미타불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면 이것도 수습이 쉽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최고위원 중에서 한 분이 가고 안 가고 하는 부분에 대한 부분은 뭐 그분의 뭐 선택이기 때문에 당의 방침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거기에 저는 의미를 두고 싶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장동혁 대표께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방문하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좀 신중하게 할 것이고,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좀 후보 기간에 그런 말씀을 하셨지만 지금은 당선되고 나서의 대표는 다릅니다.
네.
이제는 당의 미래를 이끌어가야 될 책임이 있는 분입니다.
예.
그래서 윤 의견의 의미를 둬서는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면회를 가지 않으시는 게 맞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이재명 대표가 이제 한미 정상회담 성과를 여야 대표에게 이제 제안한 상황, 그러니까 설명하겠다며 영수회담을 제안한 상황인데 장동혁 대표는 이제 1대1로 따로 만나자고 이제 하면 수용할 수도 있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역제안을 일종의 역제안을 하신 건데 뭐 어떤 부분을 좀 고려한 걸로 보이시나요?
지금 정청래 대표의 태도가 많이 좀 원인이 된 것도 있죠.
예.
정청래 대표는 지금 저희와 사람과 악수하는 것이다 하면서 저희를 사람 취급을 안 했어요.
네.
굉장히 모멸감을 주는 모습이죠. 그죠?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당선됐을 때 의례적인 인사조차도 제대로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런 상황에서 같이 만나서 이야기해본들 그 이야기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죠. 그렇다면은 여당 대표를 패싱하고 바로 1대1로 만나자는 요구도 좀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이기 때문에 제가 아는 바에서는 일단 3명의 회담은 수용한다면 1대1, 즉 대통령과 장동혁 대표의 회담을 수용한다는 전제하에 만나자는 걸 낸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대통령실의 입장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서 우리의 요구를 내는 그런 방법을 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처음에 만나는 3명의 회담이 열리게 된다면 큰 의미를 두진 않겠죠.
네.
상견의 연식 형태라든지 인사라든지 또는 외교를 하고 온 정상회담 갔다 온 데 대한 그런 어떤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하는 그런 원론적인 이야기 정도로 그칠 것 같고요.
네.
또 정청래 대표 앞에서 뭐 특별한 말할 게 없지 않습니까? 예, 우리를 사람 취급하지 않는 여당 대표 앞에서 무슨 이야기를 할 맛이 나겠습니까? 그건 장동혁 대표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되고요.
네.
그리고 대통령과 만났을 때 뭔가 대통령에게 하고 싶은 말. 예, 이재명 대통령이 윤석열 전 대통령 앞에서 15분간 종이를 펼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장동혁 대표도 이재명 대통령께 요구하고 싶은 것들을 강하게 요구하는 그런 계기로 삼으려고 하는 것이다.
네.
그래서 이런 형태의 제안을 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네. 앞으로 이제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는 정청래 대표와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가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 두 분 다 어떻게 보면 강대 강으로 이제 불리면서 굉장히 선명성을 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어쨌든 국민의힘의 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조언을 좀 하신다면 정청래 대표의 좀 어떤 점을 장동혁 대표가 주요 좀 집중적으로 좀 대응한다거나 공략을 좀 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지금 뭐 이 부분은 좀 답이 잘 없는 것 같아요.
서로가 너무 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손을 뻗쳐도 손이 잡히지 않는 위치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나도 손을 쫙 뻗치고 상대도 쫙 뻗치면 이렇게 손이 이렇게 접점이라도 생길 수 있는 위치라면은 어느 쪽이 좀 약간 양보를 한다든지 또는 태도를 변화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은 뭐 아무리 뻗어도 안 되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다.
예. 네. 네.
특히 정청래 대표는 지금 여전히 만날 의사도 없을 뿐만 아니라 대화 상대로 인정하지 않으려는 것 같고요.
네.
여전히 저희 당을 내란정당이라고 지금 자꾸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예, 심지어 이런 말까지 했잖아요. 계엄이 성공했다면 우리가 다 뭐 위험에 처했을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상대와 우리를 나는 만날 수가 없다고 분개를 지금 표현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계엄은 윤석열 대통령이 독단적으로 그 분들과 함께 여러분들과 독단적으로 한 부분이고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과는 거의 관련이 없습니다.
네.
예, 지금 나오는 것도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 당을 싸잡아서 내란정당이라고 하면서 본인을 위험에 빠뜨리려고 했던 사람이라는 식으로 규정한 후에 아예 대화상대로 인정하지 않는 분과 어떤 말을 던져서 우리가 먼저 시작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장동혁 대표께서도 지금 할 수 있는 역할도 없을 뿐더러 하고 싶은 생각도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통령과 1대1 면담을 요구하는 것은 연장선상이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네.
예.
이번에는 좀 출소 이후에 광폭 행보를 보이고 있는 조국 원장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굉장히 좀 여러 발언들이 좀 이슈가 되고 논란이 되고 있는데 2030 청년 극우론 주장에 이어서 SNS에 서울 거주에서 하는 경제적 상류층일수록 극우 청년일 확률이 높다. 이런 제목의 기사도 올리고 했는데 좀 왜 이런 발언을 좀 이어가고 있다고 보시나요?
지금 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안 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자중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그 말이 먹히지가 않습니다.
예. 네.
예, 먹히지가 않고요. 또 국민의힘에게는 한 석도 줄 수 없다는 강경 발언을 한다든지 지금 또는 심지어 지금 이제는 2030을 처음에는 2030을 극우라고 이렇게 표현하더니 이제는 수도권 뭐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어떤 지역이나 위치를 다 지명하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자, 저 의도가 뭘까요? 결론은요. 이번에 우리가 강성지지층의 지지를 많이 받아서 당대표가 탄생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자꾸 우리 국민의힘을 극우 정당으로 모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게 본인도 자꾸 이렇게 인식을 시켜주는 거죠. 지금은 조국 전 대표를 많이 비추고 있습니다. 언론도.
네.
한마디 한마디들이 다 지금 언급이 돼요. 우리 국민들에게 지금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국민의힘의 어떤 그 젊은 층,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젊은 층들은 다 극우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씌우는 거죠.
예.
그래서 국민의힘은 미래조차도 극우고 그리고 국민의힘은 빠져나올 수가 없어.
예. 그런 식으로 우리를 지금 이제 이미지를 만들므로 인해서 우리 당에 타격을 주려는 의도가 있다고 저는 보입니다.
네.
자, 그러면 본인이 그런 목적을 뭐 성취한다고 한번 봅시다. 만약에 뭐 그런 식으로 돼서 자, 그러면 그걸 본인이 얻는다 치더라도 본인에게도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거겠죠.
네.
왜냐하면 그 말을 듣고 붕괴하는 분들이 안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나를 지칭하는데 내가 극우라고? 조국 전 장관은 왜 내를 저렇게 지칭하지? 내가 무슨 그렇게 하지도 않는 나에게 왜 그렇게 덮어씌우고 하지? 그러면 반감하는 층이 안 생길 수가 없잖아요.
예.
그죠? 근데 그 반감하는 층이 더 많을지 본인에게 힘을 실어주는 층이 더 많을지를 본인이 가늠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게 반감하는 층이 더 많으면 많아질수록 본인의 가치는 떨어지는 것이고 본인에 대한 그 비판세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처신이 결코 정치적으로도 현명한 처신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지금 드리고 싶은 질문이 많은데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그 권성동 의원이 이제 불법 정치자금 혐의로 이제 구속기로에 서 있습니다. 국회에서 체포동의안 표 의결이 될 텐데 현재로서 뭐 9일이나 10일 정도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의석수로 봐서는 아무래도 통과가 무난해 보이는데 국민회에서 통과해도 찬성하신 분들이 좀 나올지, 그리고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한 뭐 의결이나 이후에 좀 당에 미칠 영향 좀 어떻게 보시나요?
예, 권성동 우리 의원께서 전에 한번 저희 의원들 앞에서 본인이 왜 이렇게 종교단체들하고 접촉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
대선 과정에서 모든 종교단체를 다 만나서 그때 한 표라도 더 얻어야 되기 때문에 더 각별하게 인사를 할 수밖에 없었고 더 많이 만날 수밖에 없었다.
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아직까지 뭐 이게 증거가 정확하게 뭐 나왔다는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혐의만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지금 뭐 권성동 우리 대표 의원께서 앞으로 구속이 될지 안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한 전망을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일단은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기 때문에 국회에서 체포동의안 가결을 해야 되거든요.
네.
저희는 지금 오늘 아마 보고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본회의가 개회가 됩니다.
예.
올라오면 9일이나 10일 정도에 지금 9일 날 아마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다는 서약을 쓰신 분들이 많아요. 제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서.
네.
그 중에 한 분도 권성동 의원이십니다. 그래서 본인의 그 약속을 지키겠다는 의미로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 하셨기 때문에 뭐 포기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일단 민주당 의원들의 의석수가 많기 때문에 그거는 뭐 막을 수는 없다 하더라도 그래도 권성동 의원께서 결백을 어떻게 자신 있게 주장하는 그런 어떤 모습으로 불체포 특권을 기대지 않겠다 말씀하신 것 같고요.
네. 네.
이 부분은 처리가 될 가능성이 뭐 거의 맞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런 길로 갈 것 같고 이게 이제 구속이 이제 되느냐 안 되느냐는 부분으로 아무래도 좀 혐의에 대한 이제 부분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근데 저희는 지금 이래 볼 때 지금 우리 의원들이 지금 여러분이 지금 이제 그 특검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한덕수 전 총리는 또 이제 사실 이제 구속영장이 이제 기각됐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기각되고 이런 과정들을 보면서 특검이 사실 굉장히 무리한 수사를 하고 있다는 부분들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있거든요.
예.
실적을 내고 싶겠죠. 예, 이재명 대통령의 선택을 받은 특검이기 때문에 지금 뭐 성과를 내서 본인이 특검으로서 많은 역할을 하고 인식을 주고 싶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차원으로 수사를 하면서 우리 국민의힘을 몰아세우고 또 국민의힘에게 지금 굉장히 무리한 수사를 들어오는 부분들은 지금 계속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권성동 의원에 대한 수사도 이게 과연 혐의가 분명해서 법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인지 아니면 이게 정치 공세가 강한 것인지에 대한 아직까지 판단을 할 수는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도 지켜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네.
앞으로 우리 권성동뿐만 아니라 여러 의원들이 지금 이렇게 체포 뭐 이런 일이 생긴다든지 또는 압수수색이 이루어지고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굉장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부당하고 무리한 수사들이 많다는 주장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특검이 이런 정치적 공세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도 분명히 경고를 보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